남북전쟁이 끝나고도 삼 년이 지나서야 고향집으로 돌아온 이든 에드워즈.
Ethan?
That's your Uncle Ethan. Welcome home, Ethan.
동생 아론과 그의 아내 마사, 그리고 어린 조카들이 그를 기쁘게 맞이해줍니다.
Mighty glad to see you, Uncle Ethan.
그리고 또 한 명, 동생 아론이 양아들로 삼은 인디언 혼혈 청년 마틴. 오랜만에 느껴보는 가족들의 환대에 모처럼 행복한 이든.
Uncle Ethan? Well, it does.
조카 데비가 자신을 위한 선물을 당돌하게 요구합니다. 이에 주저없이 기쁜 마음으로 그의 훈장을 주는데,
Thank you, Uncle Ethan.
Come along. There.
허나 기분이 좋다가도 유독 동생네와 있으면 안색이 무거워지는 이든.
You're my brother, Ethan. You're welcome to stay here as long as you have a mind to.
I expect to pay my way.
그의 시선이 동생 방으로 향합니다. 다음 날 시끌벅적하게 들어오는 이 지역 자위대.
In his corral last night and run off his best cows.
간밤에 소들을 몰살시킨 범인을 잡으러 마을 장정들이 다 모였습니다.
Military privates of Company A of the Texas Rangers. Fence or monetary consideration.
팀 리더이자 목사인 샘 클레이튼은 아론과 마틴까지 합세시켜 범인들을 추격할 생각입니다만,
He swore him in.
Well, swear him out again. I'll go with you.
이든은 그들 대신 가겠다며 아론과 마틴을 제지합니다.
Long could be Comanche.
All right, I'll swear you in.
남북전쟁이 끝난 지 오랜데 샘은 아직도 상명하복의 원칙을 좋아하며 계급을 따지지만
I took mine to the Confederate States of America.
그것이 부질없음을 알려주는 이든. 출발하는 이든의 외투를 챙겨주는 마사. 그렇게 자위대는 출발합니다. 그런데 반나절 이상 이동하던 자위대 앞에 죽은 소들이 나타나고 거기에 꽂혀있던 무기를 살피는 이든.
Ain't but one tribe uses a lance like that.
코만치의 짓입니다.
Stealing the cattle was just to pull us out.
다음 날이 되어서야 되돌아온 이든과 자위대들. 동생 아론의 집이 당했습니다.
자위대가 떠난 그날 밤 코만치들은 이곳을 습격했고 조카 루시와 데비를 납치하곤 모든 가족을 몰살시켰습니다. 당장 코만치족을 잡으러 가겠다는 이든. 대부분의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의 희생을 원치 않지만 일단 따라 나섭니다. 하지만 이미 복수심에 불탄 이든은 코만치와의 정면 승부만을 원하는 반면 자위대는 루시와 데비가 안전할 수 있는 방법을 주장하며 이견이 나뉩니다. 그 와중에 어느새 이들을 포위하기 시작하는 코만치.
Well, you better get yourself set for another one. Let's go!
강가로 전력 질주. 다행히 강을 먼저 건너고 교전을 펼치는데 코만치가 후퇴합니다.
Leave him carry on.
하지만 이든은 더욱 흥분하기 시작하고
I gotta do.
자위대는 구조를 포기하고 마을로 복귀하지만
Me, I'm going on alone.
이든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Way you can stop me from looking for Lucy, mister.
여기에 루시의 연인 브래드와 마틴이 함께합니다.
That's to find Debbie and Lucy?
하지만 얼마지 않아 루시의 시체가 발견되고 이에 분노한 브래드는 혼자 인디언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들다 죽임을 당합니다. 그 후로 일 년의 시간이 흐르고 성과 없는 수색만이 반복되지만 데비가 살아있을 거라 확신하는 이든의 집념은 무서우리만큼 강합니다.
Find him in the end, I promise you. We'll find him.
그런데 어느 날 이든 앞으로 도착한 편지 한 통, 그 속에서 나온 옷조각.
Why, yes. Yes, it was an apron.
돈을 주면 데비의 행방을 알려주겠다는 상인 버터만의 제안입니다.
You sent me a letter.
Yeah? You said there'd be a thousand dollars reward.
That's what I said. You'll get the reward when I find her and if she's still alive.
그를 통해 코만치족의 전사 스카라는 자에 의해 데비가 납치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But this buck claimed he was a big war chief with a Noyeki Comanche. Don't forget to come back with my thousand dollars.
It ain't yours yet.
하지만 버터만은 상금에 눈이 멀어 이든을 제거하러 오는데 그의 음모를 눈치채고 모두 없애버립니다. 그리곤 무작정 북쪽으로 스카를 찾으러 가는 이든과 마틴. 또다시 몇 년의 시간이 흘렀고 코만치는 도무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신경이 날카로워진 이든 들소떼에게 화풀이하는데
Your empty bellies, that's it. Stop it! Killing.
대규모의 기병대를 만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들은 이든과 마틴이 그렇게 찾아 헤매던 나야키족을 습격하고 납치되었던 백인 여성들을 데리고 온 것인데
We're looking for a girl. White girl, captive.
Should be about four.
이들 중 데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Oh, doctor?
하지만 이든과 마틴이 마주한 것은 코만치들에 의해 미쳐버린 부녀자와 어린 소녀들. 데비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더욱더 증오가 커져가는 이든. 그러던 중 드디어 멕시코 중개상을 통해 스카의 거처를 알게 됩니다. 얼마 전 기병대의 공격을 통해 위세가 꺾인 스카. 그야말로 초라해진 코만치족.
Medicine country, huh?
Bad medicine, I think.
그리고 모습을 드러내는 스카. 아직은 섣부르게 행동할 수 없습니다. 데비의 신변 확인이 먼저입니다.
Tamoya's right. We come to trade.
백인에 의해 두 아들이 죽었다는 스카.
Two sons killed by
그래서 그는 백인들의 머릿가죽을 모으는데 이 가죽을 들고 있는 여인, 데비입니다. 어느새 인디언 여인으로 성장해버린 데비, 그리고 스카의 목에 걸려있는 이든의 훈장. 감정을 주체할 수 없던 이든이 자리를 박차고 나옵니다. 그렇게 찾아 헤매던 데비가 그토록 증오하던 코만치의 여인이 되었다니. 이때 저 멀리서 달려오는 데비.
Don't you remember? I'm Martin. I'm Martin, your
Brother. I remember.
그녀는 이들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너무 오랜 세월이 흘러버렸고 데비는 이제 인디언을 가족으로 생각합니다.
These are my people.
Stand aside, Martin.
이에 격분한 이든.
No, you don't, Ethan.
Stand aside.
하지만 갑자기 코만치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허나 허약해질 대로 허약해진 코만치. 그 옛날의 명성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마틴과 이든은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더 이상 데미의 구출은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이든.
I've seen her. She's alive.
그는 과거 버터만에 대한 정당 방어가 과도했다는 판단하에 총기를 압수당하는데 바로 그때
I have to ask you for your gun.
Good evening, ma'am. Captain Clayton.
기병대에서 자위대에게 긴급 요청을 합니다. 남아있던 인디언 부족들을 싸그리 없애겠다는 작전.
Name's Scar.
Paw that a company
자위대는 이에 적극 협조하지만
will be in the field by daylight. We found him.
더 이상 생존을 위한 싸움이 아닌 생계를 위해 인디언의 씨를 말려버릴 작정입니다.
Come in. Now's your chance to earn it. We go charge it.
마틴은 데비를 구해올 시간을 요청하지만 더 이상 관심받기 되어버린 데비.
Living with Comanches ain't... It's your funeral.
그렇게 목숨을 걸고 마틴은 데비를 구하러 들어가고
Debbie. Oh, Brother Marty, Debbie.
Oh, yes.
데비를 구한 마틴, 스카를 죽입니다. 이미 대항해 싸울 힘도 없는 코만치, 맥없이 당하고 맙니다. 이든은 가차없이 스카의 머릿가죽을 벗기고 데비를 쫓아갔는데
No, no, Ethan! No, Ethan!
필사적으로 도망가려는 데비.
Debbie! Ethan! No!
결국 두려움에 떠는 데비, 마치 어린 딸을 안아올리듯 그녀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전합니다.
Let's go home, Debbie.
길고 길었던 수색의 시간은 끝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온 데비. 마틴도 사랑하는 연인과 상봉했지만 정작 이든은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존 포드의 마지막 서부영화 수색자였습니다.